할렐루야. 주의 사랑과 은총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오늘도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고린도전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짧은 말씀인데요. 네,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니 기록된 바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느니라 하였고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요, 인간이 하나님 앞에 자신의 지혜를 자랑하는 헛된 것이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자신의 지혜를 자랑하는 일이 헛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서서 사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한 바 있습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라고 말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요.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 겸손이 있을 수밖에 없는 피조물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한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잖아요. 내일 일 장담하지 못하잖아요. 그게 우리 인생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인생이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어리석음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받는 그것이 진정한 지혜의 삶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또한 오늘 말씀에 보면 결국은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인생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창세기 일 장에 아담과 하와에게 또 구 장에 노아에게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네, 다스리라고 말씀해 주신 바가 있습니다. 오늘 이십일 절 말씀에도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만물을 네, 다스리라 라고 하는 말씀하고 같은 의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또한 인생이 어떻게 됩니까? 마지막에는 네, 오늘 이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네, 그리스도의 것이요. 또 그리스도는 네, 하나님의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고 보면 우리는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가는 인생이죠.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 앞에서 사는 인생이고요. 자, 우리는 그걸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육신은 흙으로 지음을 받아서 마지막에 흙으로 갑니다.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갑니다. 자, 그럼 우리 영혼은요? 하나님께로부터 왔죠. 그리고 하나님께로 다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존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루하루 선물로 주신 이 귀한 시간, 하나님께 영광과 기쁨을 돌리고 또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과 어리석음을 고백하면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 속에서 감사하고 주님의 말씀과 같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